안녕하세요. 고양시 청년농부 육 년차 이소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농장인데요. 요즘에는 바로 밭으로 가지 않고 사무실로 먼저 출근을 합니다. 요즘 작물들은 빨리 자라지가 않아서 좀 늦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밭이고 바로 가지 않고 사무실로 먼저 갑니다. 여기가 저희 사무실인데요. 아, 지금 고양이가 같이 살고 있어서 여기 자리에 앉아서 주문서를 먼저 작성을 합니다. 주문글 올리고 주문서 작성하고 그날그날 보낼 농작물 송장 뽑고 택배 갈 거 박스 준비하는 것까지는 다 제가 직접 하고 여기까지 하면 오전의 작업은 마무리가 돼요. 다 아시죠? 그냥 이렇게 붓고요.
지금 쉬고 있는 중인가요?
뽑아줍니다. 네, 제가 유튜브 방송도 하고 있는데 지금 반응이 어떤지 확인하고 있어요.
얘는 그래서 이렇게 턱까지 다 보라색이 나와요.
요걸 드리진 않고 이렇게 겉에 너무 두꺼워서 질긴 청 있죠? 이런 거는 저희가 밭에서 다 제거를 해서 보내드립니다. 다 십 킬로그램 담았는데 한 이십 개 정도 들어갔어요. 아, 저는 부모님도 귀농을 저 때문에 하셨었고 저도 어려서부터 계속 농산물 접하고 이제 친구들이랑 대학 다니다가 취업하는 거 보고 저도 취직 준비를 했었는데 어, 농업이 또 더 미래 지향성도 있는 것 같고 부모님이랑 같이 해보니까 저한테 적성에도 잘 맞고 그래서 아예 처음부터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어, 도매시장 같은 경우에는 가격 변동이 너무 심하고 이제 언론에서 한번 뭐 상추값이 예를 들어 상추값 비싸다 하면은 이, 삼 일 있으면 뭐 만 원 하던 게 오천 원 되고 이렇게 변동이 너무 심한데, 반면에 인터넷에서는 뭐 경매시장에서 오천 원 나왔던 거 뭐 천 원, 이천 원만 더 받고 판매하면 연중 똑같은 가격으로 판매하니까 안정적인 수입을 받을 수 있어서 시작하게 됐어요.
네, 대표님 지금 어디 가시나요?
저 지금 배추 수확하러 가고 있어요.
요즘 배추 주문량이 많으신가요?
네, 요즘 김장철이어가지고 주문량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저희 배추 수확하러 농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뒤에가 지금 다 배추밭이에요. 하나, 둘, 셋. 아, 요즘 김장철이라서 통배추 주문이 많은데요. 오늘도 대략 한 이백 포기 정도는 출하를 해야 돼요. 네, 배추도 여러 가지 품종이 있는데 우리가 마트에서 흔히 보는 거는 여기 꽁지 부분이 그냥 하얗기만 한데 얘는 베타카로틴 배추라고 해서 지금 여기 테두리가 노란색이에요. 그래서 베타카로틴 성분이 노란색이라 이런 색깔이 띄는 거고, 기능성 배추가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 배추 고르는 팁은 배추가 뭐 이렇게 서 있으면 여기를 이렇게 눌러봤을 때 얘는 지금 단단해서 잘 안 들어가잖아요. 이러면 속이 잘 찬 거예요. 옆에서 눌러도 이렇게 단단해서 잘 안 들어가면 속이 잘 찬 거고, 그렇다고 막 마트에 있는 거 너무 눌러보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요렇게만 해봐도 알 수 있어요. 보관 방법은 얘는 열이 너무 많으면 빨리 짓무르니까 최대한 서늘하고 통풍 잘 되는 곳에 보관하시거나 아니면 냉장 보관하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어, 제가 농사 처음 시작할 때 일반적인 똑같은 농산물은 좀 경쟁 가치에서 떨어진다고 느꼈고, 그래서 새로운 품종을 찾다 보니까 요즘 우리나라에서도 기능성 농작물을 많이 만들고 있어서 심게 됐어요. 어려웠던 경험은 제일 처음 농사 시작했을 때 보라무 빨강무 심었었는데 그거를 하나도 못 팔고 다 버렸었거든요. 그때 가장 어려웠고, 그리고 태풍 맞아서 하우스가 이렇게 완전 뽑혀서 날아갔을 때, 그런 자연재해나 뭐 판매가 안 됐을 때, 그럴 때는 어렵고 농사 일 자체는 재밌고 적성에 잘 맞아요. 어, 저는 땅, 흙, 토양에서 농사 짓는 거는 꼭 지키고 앞으로도 쭉 고수를 하고 싶고요. 저는 땅심이라는 거를 좀 믿는 편이라 흙이 우리한테 주는 힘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거는 앞으로도 지킬 생각입니다. 이렇게 다 붙이면 택배 발송 준비 끝났습니다. 이렇게 오후 동안 수확한 것들을 박스에 담아가지고 송장 붙이고 차에 실으면은 오늘은 하루 일과 끝입니다. 어, 보람 느낄 때는 이제 저희는 다 음식을 해야 되는 채소들인데 그걸 받으셔서 음식 하셔가지고 사진 찍어서 뭐 맛있다, 잘 받았다 이렇게 많이 보내주시거든요. 그때 제일 보람을 느껴요.
자, 앞으로의 꿈 그리고 목표가 있다면?
어, 앞으로의 꿈은 앞으로도 지금처럼 기능성 채소들 재배하고 새로운 작물도 재배하고 이제 규모를 조금씩 더 늘리고 싶은 꿈이 있고, 나중에는 치유농업까지도 연계해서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